어둠 속에서 마귀가 역사하므로 밤에 꼭 불을 켜고 자라. 앞으로 죽음이 없어지는 세상이 온다. 얼마 안 있으면 현재 빛을 발하는 태양이 어두워지고 전깃불도 없어지고 빛이라는 빛은 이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 얼굴에서 빛이 나가는데 이 사람 얼굴에서 나가는 빛은 태양빛의 수십 배 밝은 빛이에요. 그런 고로 그 빛이 발하기만 하면 그 빛은 곡선광선인 고로 그림자가 없는 빛인 고로 그런 고로 날이 흐려가지고 햇빛이 가려지면 어둑어둑하지만 구세주 얼굴에서 나가는 빛은 곡선광선인 고로 그림자가 없는 빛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자 져 있는 상태로 어둑어둑한 그런 곳이 없어요. 아주 밝은, 아주 놀라울 정도로 밝은 그런 빛이 발합니다. 여러분들, 빛이 밝고 세상이 환하면 기분이 좋습니까? 기분이 우울합니까? 기분이 좋죠. 그래서 그렇게 빛이 발할 때는 이 세상 사람들이 아픈 사람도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아픈 사람들이 밤에 많이 아파요. 대낮에 많이 아파요? 대개 밤에 많이 죽어요. 대낮에 죽어요? 대부분 밤에 많이 죽죠. 그렇기 때문에 어둠이 없어지는 세상에서는 자연히 죽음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서 이 사람의 얼굴에서 빛이 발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죽음이 있을까? 없을까? 죽음이 없어요. 만약 저러다 죽음이 있으면 어떻게 하려고 저런 말씀을 하실까? 이런 염려하는 사람도 몇 사람 있는데 그거 염려하지 마라. 이 사람이 그걸 알고 얘기하는 거야? 모르고 짐작으로 얘기하는 거야? 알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암만 나이가 500살 먹은 사람이 있어도 죽음이 없어요. 죽지 않아요. 안 죽는다고 확신하면 죽지 않아. 여러분들이 죽지 않는 영생의 세계에 들어가서 살려면 여러분들이 먼저 영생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 안 가져야 돼? 영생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죠. 영생의 확신을 가져야죠. 조금이라도 의심을 하면 죽게 되어 있어요. 이 길은 마음으로 가는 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마음으로 영생의 확신을 가지면 안 죽게 되어 있어요. 다 죽어가는 환자도 나는 안 죽는다는 확신을 갖는 환자는 숨이 안 넘어가. 숨이 껄떡껄떡 해도 죽지를 않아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삼아 해봐도 돼요. 여러분들이 죽어가는 사람을 향해서 정신 차리라고 막 그러죠. 정신 차리면 안 죽어. 그냥 숨이 넘어가려고 헐떡헐떡 할 때 내버려두면 죽어버려요. 그러나 죽어가는 사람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으면 안 죽게 되어 있어요. 죽지 않을 마음을 가진 사람은 숨이 넘어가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이 사람이 이 나이 먹도록 이 죽음의 세상에서 무슨 경험은 없었겠어요. 다 죽어가는 환자도 옆에서 밤잠을 안 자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도 하니까 그 사람이 숨을 거두지 않아요. 죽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예배를 보면 사람이 죽지 않는 게 소문이 나니까 다 죽어가는 환자만 생기면 이 사람을 불러댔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집, 저 집으로 불려가서 환자를 위하여 기도해 준 적이 많이 있어요. 이 사람은 마귀의 신이 어떤 길목을 타고 온다는 것도 알아? 몰라? 어둠을 타고 와요. 그렇기 때문에 방 안에 환하게 불을 켜게 하고 어두운 곳이 없도록 만들어요. 그러면 마귀가 어두운 길목을 타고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사람을 죽일 수 있어? 못 죽여. 이 사람이 기도를 잘해서 그 사람이 안 죽는 게 아니라 길목을 막아버리니까, 환하게 하니까 죽을 사람이 죽지 않는 거예요. 밤에 불을 켜고 자라. 이 사람은 지금까지도 잠잘 때에 불을 켜놓고 자라고 그래요. 항상 불을 켜놓고 자요. 불을 끄고 자지 않아요. 불을 끄고 자면 마귀가 들어와요. 마귀가 그 방 안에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불을 켜고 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실래? 전기세 많이 나가는데 전기세가 많이 나가도 마귀가 어두운 길목을 타고 오도록 하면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항상 불을 환하게 켜고 자는 그러한 습관이 이 사람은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집에서도 되도록 불을 끄지 말라고 그래요. 그러나 집에서는 자꾸 전기세 많이 나온다고 불을 끄라고 그래. 내가 불을 켜고 자니까 몰래 가서 싹 끄고 자요. 내가 잠들은 다음에 모르니까 그대로 자는데 사실은 이 사람은 불 끄고 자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도 잠잘 때 환하게 불을 켜고 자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생명을 보존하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어요? 어둠을 타고 마귀가 들어와요. 그래서 깜깜할 때 이가 아파도 더 아프지. 이가 더 쑤시지. 어두울 때, 깜깜할 때 해만 졌다 하면 아픈 데가 더 아프죠. 신경통이 있는 사람 더 아프죠. 그러나 방안이 대낮처럼 환하면 아픈 것이 아파지지 않아요. 아픈 것을 느낄 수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은 빛의 신이기 때문에 환한 빛 속에서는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지만 어둠 속에서는 마귀 신이 함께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교도소에서 징역을 사는데 저쪽 건너편 방에 마귀가 들어왔다 나갔다 해요. 그런데 건너편 방에 불을 안 켜고 자요. 끄고 자요. 껌껌한데 마귀가 막 들락거려요. 이 사람 마귀 움직이는 거를 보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마귀가 들락거리는 거를 보고 불을 켜고 자라고 하니까 불을 켜면 잠이 안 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냥 내버려뒀더니 거기서 죽은 송장이 나가더라고. 마귀가 들락거리는 거는 사람 죽이려고 들락거리는 걸까? 그냥 심심해서 들락거리는 걸까?
사람 죽이려고 들락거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항상 잠잘 때 전기세가 얼마나 많이 나올 줄 몰라도 항상 켜고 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사람을 닮아야 돼? 안 닮아야 돼? 닮아야죠. 어둠 속에서는 항상 마귀가 역사를 하게 되어 있어요. 사람이 죽으면 영과 육이 다 소멸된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사람의 생명이 죽는 거죠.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의 신이에요. 사람 속에 하나님의 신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 거지. 하나님의 신만 없으면 그냥 바로 순간에 송장이 돼버려요. 하나님의 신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있고 생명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있는 거예요. 죽은 사람 마음이 있어요? 마음이 없죠. 그래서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다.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마음 자체가 생명이요. 마음 자체가 하나님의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이 세상 과학자들이 알아? 과학자들도 몰라. 암만 지식이 많은 사람도 몰라요. 신의 세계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모르게 되어 있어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있는 것이에요. 사람이 죽으면 생명이 죽는 거예요. 생명이 죽기 때문에 죽은 사람 마음이 있어요? 암만 꼬집어 뜯어도 아프다고 하지 않아. 왜? 마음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소멸되나니 기운이 끊어진 즉 그가 어디 있느뇨? 사람이 죽으면 다시는 살지 못하리라. 사람이 죽어서 영이 떠나간다는 얘기가 아니죠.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지 못한다는 얘기는 영도 다 죽었다는 얘기죠. 영이라는 게 생명이고 생명이 영이에요. 영이라는 게 사람의 마음이라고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어요. 인간의 마음이 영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혼이라는 게 있는데 혼이라는 게 뭐냐 하면 나라는 주체의식이에요. 각자 사람마다 나라는 의식이 있죠. 그게 혼이에요. 그래서 미친 사람더러 나라는 의식이 나가고 없어졌기 때문에 혼 나간 자식이라 그러죠. 여자는 혼 나간 년이라고 그러죠. 미친 여자나 미친 남자나 혼 나갔다고 그럽니다. 사실은 그게 어떤 현상에 의해서 일어나는 걸 이 세상 과학자들도 몰라요. 의사들도 몰라요. 이 사람은 잘 알아요. 영계에 대해서 이 사람만큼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있을까? 없을까? 영계에 대해서 환하게 아는 사람은 이 사람 하나밖에 없어요. 아시겠어요? 혼은 나라는 의식이다. 나라는 의식이 사람의 혼이에요. 나라는 의식이 혼인데 피 속에는 죽은 사람들의 영이 우글거리고 많이 있겠죠. 센 영이 있을까? 없을까?
센 영이 나라는 의식을 밀어내고 센 죽은 사람의 영이 나라는 의식이 돼버리면 바로 사람이 미쳐버려요. 미치는 과정의 근본 원인이 바로 죽은 사람의 센 영이 현재 나라는 의식의 혼을 밀어내고 그 죽은 사람의 영이 내가 되기 때문에 그 미친 사람 짓을, 죽은 사람 짓을 하는 거예요. 죽은 사람 행동을 해요. 그래서 자기가 미쳤는데 자기 남편을 아들처럼 여기고 자기가 아버지고 자기 남편을 아들처럼 여기고 막 이놈아 저놈아 물도 떠오라고 시키고 그런 걸 나는 봤어요. 그래서 나라는 주체의식이 혼이라는 거, 이거를 정확하게 이 사람은 포착을 했어요. 그래서 미친 사람을 고치는 과정도 이 사람이 알게 됐어요. 그 미친 사람의 옛날에 잘 놀러 가던 장소 거기에 데려가고 그리고 미치기 전에 친했던 친구를 데려오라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와 같이 옛날에 놀러 가던 장소로 데려가서 자꾸 옛날 얘기를 하면 나갔던 혼이 되돌아와요. 나갔던 혼이 되돌아와서 죽은 사람의 영을 밀어내고 다시 나라는 의식의 자리에 앉게 되면 제정신이 돌아와서 미친 병이 나아버려요. 그러나 정신과 병원이나 의사들도 이걸 알아? 몰라. 정신과 병원에서도 의사들도 몰라요. 그래서 미치광이 고치는 방법은 이 지구 땅 위에 이 사람 하나밖에 몰라. 아는 사람이 없어. 아시겠어요? 신의 세계에 대해서는 마귀가 움직이는 걸 전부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대로 마귀를 모조리 멸해서 없애버리는 그 능력의 영이 이 사람 눈을 통해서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눈을 바라보면 마귀의 영이 죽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 사람이 눈으로 마귀를 완전히 소탕시켜버린다고 격암유록 31장에 쓰여 있죠. 이견기타 파멸마. 바라보는 순간 바로 마귀를 없애버린다는 거죠. 정도령은 바라보는 순간 마귀를 소탕박멸시켜서 없애버린다는 뜻이죠. 마귀를 죽이는 능력이 없으면 가짜 구세주예요. 구세주의 자격이 없어요. 구세주의 자격은 사망의 신을 소멸시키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